안녕하세요. 난이랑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화장토 갈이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화장토 갈이의 목적이 있죠. 1년에 보통 화장토 갈이를 적게는 2번, 많이 하시는 분은 4번까지 한다고 그래요. 예, 평균 2번 이상은 확실히 하는 것이 보통 이제 일반적인 거고요. 그 화장토 갈이의 목적이 있죠. 첫 번째는 분 위에 우리가 여기도 보면은 하얗게 이런 부분들이 있죠. 염류 축적이라고 하는데요. 그걸 제거하고, 그 다음에 이끼가 또 끼죠. 지하수 쓰시는 분들이 특히 이끼가 많이 끼는데요. 이끼를 제거하고, 그리고 이물질도 역시 같이 제거가 되겠죠. 그리고 분 주변에 또 이끼가 끼는데 그것도 화장토 갈이를 하면서 같이 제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화장토를 갈아냄으로 인해서 보통 1cm, 2cm 가까이 이제 덜어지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산성화를 이제 분내에 산성화가 진행이 되는데 중성화 시키는데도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신화가 올바로 붙었는지, 위치가 제대로 붙었는지, 특히 11월이나 3월 분갈이는 지나치게 밑달리면은 신화를 제거도 하게 되죠. 11월 달이나 12월 초까지도 하게 되는데요. 그때는 이제 자마가 신화로 쌀알 만하게 또는 좀 큰 것은 콩알 만하게 이렇게 붙어요. 그러면은 지나치게 밑 붙으면은 그거를 제거를 하거나 아니면은 요 정도면 되겠다 싶으면은 밑에다 경석으로 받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건 차후에 이제 설명을 하게 될 거고요. 그렇게 해서 또 뿌리가 위로 나와서 신화를 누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그것도 역시 제거를 해주는 역할을 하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하는데, 원래는 지금 시기에는 맞진 않아요. 3월에 하고, 그 다음에 신화가 올라와서 어느 정도 자리 잡은 후, 그러니까 장마가 시작되면은 그때 또 화장토 갈이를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보여주려고 일부러 앞에 보이는 난초를 화장토 갈이를 실시를 좀 하겠습니다. 먼저 위에 있는 걸 덜어내야 되겠죠.
보통 화장토 갈이 할 때 준비를 해야 될 것이 요 앞에 보이는 핀셋, 그리고 가위, 그리고 이제 이걸 담을 또 쏟아낼 그릇 정도만 있으면 됩니다. 여기다 먼저 위에를 덜어내고요. 저는 저곡토하고 마사를 섞은 걸 위에 얹거든요. 그래서 그 위치까지만 덜어내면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보면은 신화가 지금 붙어 있는 게 확인이 되고요. 신화 위치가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위치에 붙었는데요. 여기를 밑달리지도 않았죠. 그리고 보이나요? 좀 자세히 이렇게 보이면 여기에 신화가 붙었는데 지금 밑달리지도 않고 뿌리도 눌림 현상도 없습니다. 그럼 이 상태면은 그 다음에 이 화분 주변에 그 청태가 끼지도 않았고요. 자, 이 상태에서 제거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자, 이걸 빼고, 자, 이렇게 하면은 화장토가 전에 했던 화장토가 완전히 지금 이제 제거가 됐죠. 이거를 제가 저 뭐를 조금 소홀히 했더니 그 시큰이 있네요. 옆에 보면은 이 개각충이나 뭐가 흡집한 것들이 보이죠. 이렇게 하면은 제가 관리를 잘 못한 거가 되는데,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원래는 이 칫솔로 요 주변에 이끼가 껴 있는 거를 문질러서 제거하는 건데요. 이건 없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고요. 곧바로 화장토를 얹겠습니다. 자, 제가 쓰는 거는 화장토가 마사하고 그리고 저곡토를 섞었어요. 보통 그렇게 사용을 저는 하는데요. 그리고 지금 요 위에 마캄프를 얹는 것도 괜찮거든요. 일단 저는 마캄프를 얹지 않고 그냥 하겠습니다.
자, 가해부터 돌려서 채워준 다음에, 자, 좀 전에 그 뿌리 밑까지 빠져나왔거든요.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뿌리 밑에도 들어갈 수 있도록 핀셋으로, 자, 신화 다치지 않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차곡차곡 밀어 넣으면 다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밀어 넣고, 자, 이제 요 신화 주변에 특히 조심해야 될 것이 새 신화가 다치지 않을 정도로 그 주변은 이렇게 그 마사로 얹을 경우는 마사 그 딱딱한 부분은 제거 밖으로 좀 밀어내시고, 다음 좀 더 이제 주변 정리가 되면은 좀 더 얹이죠. 자, 이때는 지금 이제 장마가 아직 올라면 좀 남았잖아요. 그러면은 약간 두텁게 얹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그 3월 분갈이가 이렇다는 뜻이죠. 3월 화장토 갈이가요. 약간 올려서 주시면 그 신화가 약간 묻히게 되죠. 묻히게 되면 이 모양을 만드는데도 효과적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지나치게 노출이 되면, 미리 노출이 되면 잎이 쓰지를 않고 이게 좀 그 수엽성으로 바뀌어요. 그러나 좀 두껍게 해주면은 그거를 잡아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화장토 갈이가 완성이 됐는데요. 이 상태로 그러면은 이제 화장토 갈이 한 것은 정향을 어떻게 하느냐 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물만 안정이 될 때까지 자주 주시면 됩니다. 한 이틀 간격으로 일주일 정도를 물을 그냥 일반 관리를 하되, 물을 이틀 간격으로 줘서 안정이 되게. 자, 이렇게 되면 위에 트리코를 접종했던 것들이 한 겹뿌리 벗겨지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일주일 간격으로 물을 일주일 간격이 아니라 이틀 간격으로 물을 일주일 동안 주면 대부분 한 3회 정도 되죠. 그렇게만 해도 위에 곧바로 트리코 그 난균이 위로 올라와요. 올라와서 안착이 됩니다. 그걸 알 수 있는 것은 위에 이 난석을, 그 화장토를 잡고 있으면 옆으로 한 40 45도에서 60도 이렇게 기울여 보면, 옆으로 기울여 보면 안 쏟아지면은 위에까지 난균이 접종이 잘 번식이 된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오늘은 화장토 갈이에 대해서 그 목적과 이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니까 이제 양이 많으면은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 특히 이제 대주짜리는 더 섬세하게 해야 될 필요성이 있고요. 자, 그렇게 하면은 화장토 갈이는 적어도 1년에 2번은 해서 뿌리에 문제가 있는지 또 병주도 또 쉽게 알아낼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이제 그 이유가 있겠죠. 자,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번 시간에는 화장토 갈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상은 난이랑이었고요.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 한 이틀간 비 내리면서 추워졌는데요. 내일부터는 정상적으로 이 온도가 올라가고 좀 더 더워진다 그래요. 올해 특히 일기가 굉장히 편차가 심하죠. 5월 달에 뭐 기상 관측 이래로 처음으로 뭐 31도까지 2도까지 이렇게 올라갔다는 얘기까지 나올 정도로 기상이 아주 고르지가 못하기 때문에 난실 관리를 철저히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